지금 그 너희가 초록색 삼각형이 있는데 초록색 삼각형 변 AB를 3등분하는 점 중에 이제 1대2, BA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에 D를 잡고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무슨 말이냐 하면 너희가 ACD 보이지? ADC. 삼각형 ADC와 BCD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할 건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 하면 C가 BC를 3등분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, 얘들아. BC를 3등분을 해볼까? 너희가 여기쯤 잡고 그 다음에 여기쯤 잡아버리면 되지 않겠냐? BC 3등분. 여기를 EF라고 하자. 근데 3등분 하는 점 중에서 C에 가까운 점이니까 F가 되도록 접는다라는 거지. 요 말 이해돼, 얘들아? 그러니까 너희가 요 ADC 삼각형이 얘들아 이렇게 접어지면 A 꼭지점이 정확히 어디 위에 있다는 거야? F 위에 있다는 거야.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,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내가 입체를 한번 그려볼 건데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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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었다라는 나의 그거 알아, 얘들아? ADC가 이렇게 앞으로 나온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똑 떨어진 게 얘들아 여기가 A 다시인데 여기가 똑 떨어진 게 얘들아 뭐가 있다는 거야? F가 있다 이 소리지. 미안해 얘들아. 아무튼 상상을 해봐 얘들아. 그러니까 너희가 그 A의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는 거냐면 F 위에 있기 때문에 사실 정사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게 되면 이런 말을 하는 거야. 요 삼각형 있지? 파란색 삼각형 보이네 얘들아? 파란색 삼각형 이렇게. 그러니까 ADC를 정사형 시킨 게 FCD가 된다 이 소리지. ADC의 정사형이 FCD. 요거 상상할 수 있겠니 얘들아? A가 위로 올라간 거니까 조금 옮겨주면 ADC를 정사형한 게 FCD가 되도록 접는다 이 소리야. F 그대로 위에 A 꼭지점이 있게끔 접는다라고 했으니까. 요 말 이해돼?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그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거니까 ADC의 면적을 S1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ADC의 면적을 S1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무엇이냐 얘들아 FCD의 면적을 S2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S1분의 S2가 이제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 맞니? 그러니까 S1분의 S2가 코사인 세타니까 이거 구하세요. 이 넓이의 B 구하세요 이 소리야.
삼각형의 전체적인 면적이 나와 있진 않아, 얘들아. 전체 면적이 나와 있진 않기 때문에 전체 면적을 S로 두고 풀거나 혹은 얘들아 이런 문제 풀 때는 전체 넓이를 12나 36으로 두고 풀면 편해. 숫자에 비해서 약수가 굉장히 많은 숫자거든. 나는 전체 면적을 36으로 두고 풀게. 자, 얘들아 전체 면적이 36이면 너희가 여기가 1대 2니까 이 면적은 몇이라고 보는 거야? 24라고 보고 이 전체 면적은 12라고 봐주는 거 맞아? 12. 근데 이 면적이 10인데 너희가 얘들아 이 요만큼 면적이 얘들아 여기 요만큼 면적이 10인데 이게 또 2대 1이지? 그러면 S2는 몇이 되는 거야? 4가 되는 거 맞아? 4. 그래서 24분의 4니까 몇 나오게 되는 거야? 6분의 1 이렇게 구하는 거지. 맞아 얘들아. 뭐 S를 놓고 분수하는 것보단 이게 편하잖아, 그지? 답이 끝났어. 너희가 상상해야 될 거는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하겠지만 A, D, C가 얘들아 정사영된 게 F, C, D가 되도록 접는 거다 라는 요 말 뜻을 좀 알아들어 줘야 되는 거야 얘들아. 알겠니 얘들아? 저기서 이제 그 문제에서 좀 나와 있지 얘들아. 꼭지점 A의 정사영이 F다라고 나와 있는 거지. 꼭지점 A의 정사영이 요게 얘들아 F가 된다. 3등분하는 점 중에서 C에 가까운 점을 F라고 봤으니까 A의 정사영이 F인 거를 알고 아 S1이 정사영된 게 S2구나. S1분의 S2를 구하는 거구나 라고 상상을 좀 해줘야 되는 거야. 알겠는가?